여름 되면 약간 떨어져서
네? 두 개 드세요. 아니, 이제 다 만들어서 끝났어요.
의원님 참석하십시오.
예, 더불어민주당 정성호 의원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12.3 내란 군사 쿠데타가 우리 위대한 국민들에 의해서 저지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사회는 윤석열 대통령이 내란의 성공을 상상하고 이를 실행하게 만든 그러한 구조와 세력이 여전히 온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구조와 세력을 청산하고 혁신하지 않으면 대한민국의 미래는 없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새로운 민주공화국의 건설을 위해서 전국의 많은 교수 연구자분들이 오늘 뜻을 모아갖고 기자회견을 하면서 연대의 출범을 선언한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다음 소개 좀 하시죠.
네, 반갑습니다. 윤석열 내란 세력 완전 청산 그리고 제7공화국 수립을 위한 전국교수연구자 연대 출범 기자회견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뜻깊은 자리 함께해 주신 정성호 의원님께 다시 한번 큰 감사를 드립니다. 네, 오늘 사회를 맡고 있는 저는 이 전국교수연구자연대의 상임대표 중 한 명입니다. 한신대학교에서 가르치고 있는 송주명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 참석해 주신 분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우리 정성호 의원님 참석해 주셨고요. 예, 남중웅 우리 연대 상임대표님, 국교조 위원장이십니다. 네. 그 다음에 선재원 우리 상임대표님이십니다. 민교협 의장님이시고요. 지금 평택대에 계십니다. 그 다음에 남정희 공동대표님이시고요. 교수노조 위원장을 맡고 계십니다. 네, 그 다음에 정세은 공동대표 참석하셨는데 민교협 공동의장을 맡고 계십니다. 네, 그 다음에 이성재 연구위원 참석하셨고요. 충북대학에 지금 재직하고 계십니다. 신영철 연구위원 함께해 주셨고 경기대학에 재직하고 계십니다. 네, 오늘 기자회견으로 바로 들어가겠는데 정성호 의원님 먼저 인사 말씀을 해주셨고요. 그러면은 우리 전국교수연구자연대의 대표 세 분, 남중웅 손재원 상임대표님, 또 그리고 남정희 공동대표님 세 분의 간략한 인사 말씀 발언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 잠깐 정리하고 바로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전국교수연대회의 상임 대표를 맡고 있고 전국 국공립대학 교수노동조합 위원장직을 수행하고 있는 남중웅입니다. 오늘 저희 발언에 이전에 이 자리에서 우리 기자 여러분들께 꼭 먼저 밝힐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번 내란에 국회를 지키고 우리 민주주의를 지킨 사람들이 있습니다. 제 눈에는 국회 앞에서 약 시위에 모인 군중들 중에 3분의 1 정도가 그분들로 보였습니다. 그분들은 바로 2030 여성들이었고 심지어는 10세대 여성들이었습니다. 그분들의 연대와 함성이 오늘 이 자리 국회를 지켰고 우리 민주주의를 지켰다는 것입니다. 눈물 나도록 고맙고 감사하다는 뜻에서 인사를 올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내란 등으로 위중한 시기에 이렇게 시간을 내어서 저희들과 함께 하신 큰 상과 같은 정성호 국회의원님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지식단체들은, 교수 연구자들은 대한민국의 현대사 큰 고비 때마다 들불 같은 시국선언과 광장에서 국민들과 함께 민주주의를 지키는 촛불이었고 위헌, 위법한 정권을 퇴진시키는 횃불이었습니다. 우리 지식인단체 및 교수 연구자들은 고단한 국민들의 혼란과 고통을 덜어드리기 위해서 경찰, 국가수사본부는 내란의 진실규명과 부역자 책임 추궁, 재발 방지를 해야 할 것이며 특히 헌법재판소는 윤석열의 파면 절차를 신속히 진행할 것을 촉구합니다. 우리들은 똑똑히 지켜볼 것입니다. 이에 우리 지식단체 및 교수 연구자들은 윤석열 내란 세력을 완전히 청산하고 제7공화국을 수립해야만 된다는 전국 교수 연구자 연대를 출범합니다. 혼란에 빠진 대한민국이 옳고 바르게 회복될 때까지 더불어민주당과 의로운 정당, 시민단체 그리고 국민들과 끝까지 함께 할 것입니다. 끝으로 저희와 이렇게 함께해 주신 정성호 의원님께 다시 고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70 연구자연대 상임대표 민교협 상임의장 선재원입니다. 바로 이 국회 공간에서 13일 전 시민들이 계엄군을 막았고 국회의원들이 비상계엄을 막아냈습니다. 우리는 민주주의를 지키려는 성숙한 민주시민의 강한 의지를 보았습니다. 민주주의를 지키려 담넘는 국회의원의 뚜렷한 의지를 보았습니다. 광장에서 촛불과 응원봉이 함께 민주주의 질서 회복을 외치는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우리는 다수의 행복이라는 그럴듯한 말로 불공평한 제도를 어쩔 수 없다고 놔두는 구태와 결별해야 합니다. 소득 있는 곳에 세금이 있어야 하는 조세 정의가 실현되어야 합니다. 금투세는 조속히 재논의되어야 합니다. 뿌리 깊은 기득권 카르텔의 생명줄이 되는 국민의힘 의원이 앞장선 사학 먹튀법 입법은 중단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민주, 평등, 공공의 가치가 실현되는 새로운 민주공화국을 수립해야 합니다. 우리는 불공평한 민주주의 제도를 바꾸어 공평한 자유가 실현되는 새로운 민주주의 제도를 구축해야 합니다. 지금이 바로 그때입니다.
70 연구자 연대로 모인 우리는 공평한 자유가 실현되는 민주주의 제도를 만들기 위해 물러서지 않고 싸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남정희 위원장.
안녕하세요. 저는 전국교수노동조합 위원장 남정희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소추안이 국회에서 가결되어 헌법재판소의 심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국가 내란죄로 탄핵 소추 인용 가능성이 매우 높아 그는 곧 파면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번 비상계엄 선포로 이 나라의 민주주의가 얼마나 취약한지 똑똑히 보았습니다. 국민이 광장에 모여 또 한 번 민주주의를 지켜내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일의 반복은 우리 모두의 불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국민이 광장에 모여 대통령의 퇴진을 외치는 일이 더 이상 반복되지 않도록 우리 교수 연구자들이 여기 모였습니다. 교육, 문화, 사회 전반에서 민주주의가 완전히 정착되도록 지혜를 모아 보려 합니다. 우리 사회가 한 단계 도약할 수 있는 기회로 만들어 보려 합니다. 저는 이런 사회를 원합니다. 일하다 죽지 않는 사회, 누구도 차별받지 않는 사회, 아이를 낳아 기를 수 있는 사회, 돌봄을 받을 수 있는 사회, 무상으로 대학 교육을 받을 수 있는 사회 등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러면 우리 전국교수연대회의가 출범하게 된 경위 간단히 설명드리고 앞으로 계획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잘 아시겠지만은 윤석열 탄핵 소추 이후에 남은 과제는 내란 세력을 근본적으로 청산하고 또 여기서 멈추지 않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민주평등 공공의 원리가 협연하는 새로운 공화국, 즉 제7공화국이 되겠습니다. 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는 전국의 교수들, 시민들, 이런 또 그리고 정치 세력들의 총체적인 노력들이 지금 필요합니다. 바로 이러한 면에서 시민사회의 발전에 기여하고 더불어민주당을 중심으로 하는 야당이 참된 사회대개혁 노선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내용 면에서 체계적으로 지원하는 노력이 매우 절실합니다. 이를 위해서 전국을 대표하는 교수 조직이 결집하여서 오늘의 전국교수연구자 연대를 결성하기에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활동은 첫 번째로는 12월 셋째 주 중부터 12월 중순까지 우리 전국교수연구자 연대는 전국 교수들의 의지를 모아서 윤석열 내란 세력 완전 청산, 민주평등 공공의 제7공화국을 위한 전국교수연구자 선언을 서명 작업을 돌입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와 같은 취지에 부응하는 여러 가지 다양한 학술 및 정치 토론회를 개최해서 탄핵 국면 속에서 우리 사회 및 민주주의 발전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앞으로 우리 사회가 나아가야 될 2025년 민주평등 공공의 제7공화국 사회대개혁안을 우리가 연구하고 만들어서 이걸 제안하는 이런 작업들을 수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그런 부분과 관련해서 우리 정성호 의원님의 많은 지도와 도움이 필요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면은 계속 이어서 우리 준비된 기자회견문이 있습니다. 우리 전국교수연대회의의 출범 취지와 그리고 앞으로의 활동 계획이 여기에 조금 더 체계적으로 밝혀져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 이 출범 선언문을 낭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출범 선언문 낭독은 정세은 공동대표, 이성재, 신영철 연구위원님께서 간략하게 해주시겠습니다.
윤석열 내란 세력 완전 청산, 제7공화국 수립, 전국 교수 연구자 연대 출범 기자회견문. 내란 세력을 완전히 청산하고 민주평등 공공의 가치가 협연하는 제7공화국으로 거침없이 나아가야 한다. 윤석열 내란 세력을 철저히 응징 청산해야 한다. 내란 수괴 윤석열이 탄핵 소추되었다. 그러나 윤석열은 여전히 정치 생명을 갖고 있고 극우 세력의 우두머리로서 자리하고 있다. 반격을 모색하기 위해 모든 국리를 다할 것이다. 그래서 시민과 내란범 일당과의 대결은 더욱 격화될 전망이다. 우리는 헌법재판소에 의한 탄핵 심판 결정을 수동적으로 기다릴 수 없다. 지금 당장 윤석열과 그 일당을 체포하고 최대한 엄중 문책할 것을 경찰과 사법부에 촉구한다. 국가수사본부는 윤석열을 체포하고 내란의 공모, 공조 세력들의 신체의 자유를 박탈하라. 사법부는 윤석열 내란 세력을 우리 공동체에서 철저히 격리하는 조치를 취하라. 무엇보다 반민주적 내란 세력들의 연결망과 토대를 철저히 무력화해야 한다. 무엇이 민주주의의 파괴범이자 공공의 적인 윤석열을 만들어냈는가? 검찰, 부패 보수 정치 세력 등 반민주적 엘리트 지배 집단과 그 재생산 구조이다. 이들은 그들의 우익적 동맹인 국민의힘, 조선일보, 광신적 종교 집단 등에 의해 지탱되고 있다. 이러한 반민주적이고 공공에 반하는 세력들의 기반을 이번에 개혁하지 못한다면 제2, 제3의 윤석열은 다시 나타날 수밖에 없다. 윤석열은 탄핵 소추되었지만 윤석열 체제의 뿌리는 여전히 건재하다. 쿠데타를 옹호하고 윤석열 탄핵을 반대한 자들은 국민의힘에만 있는 것이 아니다. 윤석열을 키우고 대통령으로 만든 체제를 아래로부터의 대중적 운동으로 철저히 개혁하지 않으면 윤석열은 한국 사회에서 다시 나타날 것이다.
민주평등 공공의 가치가 협연하는 새로운 민주공화국 제7공화국을 건설하자. 헌재의 탄핵 심판뿐 아니라 지금부터의 모든 정치 과정은 윤석열 내란 세력 및 국정농단 기재의 철저한 청산과 함께 87년 헌법체제를 넘어서는 새 공화국의 건설과 대전환적 사회 대개혁을 위한 것이어야 한다. 이러한 근본적인 문제를 방치한 채 우리는 일부 정치 세력의 이익만을 위하여 윤석열 내란 세력과 싸우고 있는 것이 아니다. 우리는 빈익빈 부익부를 방조하고 권력의 사적 남용을 허락하는 87년 헌법체제의 문제점을 넘어서기 위해 최선을 다해야 한다. 민주주의 위기를 불러오고 권력 남용 및 권력 사유화에 취약함을 남겨 이명박, 박근혜, 윤석열이라는 최악의 정권을 탄생시키고 사회적 불평등을 심화시켜온 87년의 헌법체제와 정치경제 사회 질서를 근본적으로 재검토하고 혁신해야 한다. 이리하여 대전환기의 시대적 가치가 충분히 반영되고 우리 사회가 민주, 평등, 공공의 가치가 선순환적으로 협연하는 보다 발전된 민주공화국으로 재탄생될 수 있도록 해야 한다. 이를 위해 전면적인 사회 대개혁 방안이 절실하다. 야당은 이러한 전면적 사회 대개혁의 요구를 받아안고 진정한 민주와 평등사회를 위해 기후위기와 인구위기, 디지털 혁명의 위기를 해결하고 돌봄, 차별철폐, 공공성의 가치를 새로 헌법에 포함하기 위해 최선을 다해야 한다.
전국의 교수 연구자들은 윤석열 내란 세력을 철저히 응징 척결하고 민주평등 공공의 가치가 살아 숨쉬는 제7공화국을 향해 앞장서 나갈 것이다. 우리 전국 교수 연구자들은 윤석열 내란 세력 완전 청산, 제7공화국 수립, 전국 교수 연구자 연대를 구성하여 우리의 취지에 동의하는 전국 교수자 연대의 뜻과 지혜를 모아 앞장서 투쟁을 할 것을 천명한다. 우리 전국 교수 연구자 연대는 윤석열 내란 세력이 완전히 청산되고 민주, 평등, 공공의 가치가 살아있는 제7공화국의 장이 열리는 그날까지 전국적 교수 연구자 시국선언, 대중 공개 토론회, 기동적인 서명 및 설명 발표, 거리 강연 및 광장 토론회 등을 통해 민주주의를 열망하는 시민들과 함께 싸울 것이다. 그리고 전국 교수자들이 적극적 참여하에 2025 민주평등 공공의 제7공화국 사회대개혁안을 연구, 작성하고 이것을 실현하기 위해 민주적 정치 세력 및 시민사회 세력과 적극적으로 연대할 것이다.
네, 이 정도로 준비된 기자회견문 말씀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의원님 한 말씀만. 네네. 그러면 오늘 기자회견은 이 정도로 마치고요. 질의응답은 앞에 브리핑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